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려주세요. 구독하시면 매일매일 좋은 건강정보와 유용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힘든 세상에 좋은 소식, 의미있는 정보로 많은 분들이 조금이나마 기분이 좋아졌으면 합니다. 집에서 해먹는 이 음식이 당뇨병에 나쁜 음식 1순위다. 이 질환은 유전적일 수도 있지만 오랫동안 잘못된 식습관은 기본이며 과한 음주와 흡연 등 몸관리를 하지 않으면 생길 수 있는 병이었어요. 당뇨가 무서운 이유가 바로 합병증 때문이었습니다. 지인이 이 질환에 걸린 원인을 보면 요즘에는 배달음식들을 주로 시켜먹는 추세이기 때문에 짜고 매운 음식을 주로 시켜먹고 운동도 안 하고 세월을 보내다 보니까 이렇게 되었고요. 유전은 아니었어요. 이 질환은 유전적인 요인도 크더라고요. 물론 당뇨에 나쁜 음식들이 안 좋을 것은 뻔히 알지만 정신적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풀면서 그리고 나쁜 음식들만 피하면 좋다고 하지만 이미 걸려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좋은 음식도 같이 챙겨 먹는 것이 중요했어요. 그래서 영양분이 골고루 되어 있는 식단으로 챙겨 먹고 적절한 운동이 곁들여지는 것이 건강한 생활을 하는 것 중 하나였어요. 이게 쉬운 말이지만 꾸준하게 하기가 어렵고 직접 고통을 겪어봐야 행해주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당뇨에 좋은 음식까지 같이 챙겨 먹으면서 내 몸 관리를 제대로 할 수 있게 해야 했고요. 솔직히 당뇨에 나쁜 음식들만 안 먹으면 되는 줄 알았거든요. 당뇨에 나쁜 음식인 믹스커피나 아니면 패스트푸드, 고지방류, 단 음식 등을 피해야 했고요. 그리고 나서 당뇨에 좋다는 제품들도 같이 챙겨 먹었다고 하는데요. 유래가 재미져서 특이했고 게다가 효능 또한 대단하다 싶더라고요. 돼지감자가 당뇨에 좋은 이유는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일반 감자보다 75배나 들어가 있었어요. 보통 어떤 음식이든 자색이 몸에 좋다고 해서 자색으로 택했고요. 이눌린은 혈당 수치 올라가는 것을 방해하고 췌장의 부담을 줄여주어 혈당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당뇨에 도움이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화장실까지 잘 갈 수 있더라고요. 거기에 영양분까지 골고루 섭취할 수 있으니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는 아주 똑똑한 제품이었죠. 그래서 당뇨에 나쁜 음식을 피하고 즙으로 먹으면 좋은데요. 요즘에 안 그래도 면역력에 대해서 말이 많더라고요. 돼지감자의 식이섬유 성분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줘요. 장의 유익균 먹이가 되기 때문이고요. 식이섬유 함량은 돼지감자의 7할을 차지한답니다.
심지어 돼지감자 안에는 비타민C와 B1까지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6MT, 이게 바로 쌓인 피로들을 싹 다 없애주기 때문에 좋은 건데요. 이 제품 하나만 챙겨 먹어도 당뇨만이 아니라 다른 건강들도 다 챙길 수 있으니 제품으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저 말고도 요즘 가족들도 이걸 먹고 좋아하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냥 먹기에는 솔직히 힘들 것 같아서 자색돼지감자즙을 통해서 챙겨 먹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주산에서 나는 돼지감자가 제일 좋다고 해서 꼭 제주산인지 확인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거기에 100% 국내산인 제품만을 선택을 해줬고 당뇨에 나쁜 음식만 안 먹을 순 없으니 잘 가려서 제주산 자색돼지감자즙과 함께 7MT 식단 관리하면서 먹고 있으니 당 수치 올 봄에 체크해봐야겠네요. 항상 행복한 하루 되시고 미리미리 건강을 챙겨서 모든 분들이 건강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